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 오전 일곱 시 오십사 분입니다. 오늘 첫 번째 비트코인 삼십 분, 그 다음 네 시간 날봉, 그 다음에 테더 네 시간 이렇게 보고 영상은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에 영상부터 제가 꾸준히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자 했던 내용은 비트코인 초록색 이동평균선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백팔 케이 밑으로 하방으로 이탈하는, 백팔 케이 밑으로 가격이 형성이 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서 보면, 지금 현재 비트코인 차트 가서 보면 정확하게 여기 백팔 케이 밑으로 내려왔거든요. 날봉으로 봐야겠죠. 날봉으로 봤을 때, 날봉으로 봤을 때 대략 여기 백팔 케이 부근, 백팔 케이 부근에 이동평균선, 초록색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백팔 케이 부근에 있잖아요. 그래서 제 예상대로 지금 어때요? 비트코인 가격이 이 초록색 이동평균선 밑에 지금 위치해 있다. 그래서 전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바닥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고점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닥이 만들어지고 올라가면서 대략 두 번째 봉우리 고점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바닥이 만들어진 다음에 그래 그러고 나서야 그러, 그러고 나서야 이제 진짜 진짜 찐 상승으로 진짜 찐 상승으로 전고점 백이십육 케이를 백이십육 케이를 넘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움직임을 대략적으로 날봉으로 봤을 때 첫 번째 바닥이 나온 거고, 만약에 지금 여기가 두 번째 바닥이 나온 게 맞다면 얘가 올라가더라도 재차 저는 하방으로 재차 내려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어디? 초록색 이동평균선 밑으로 재차 내려와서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세 번째 바닥까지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찐상승으로 상승을 할 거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디까지 진행이 됐냐라고 했을 때 두 번째 바닥까지 진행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전에 영상을 좀 보여드리면, 전에 영상을 좀 보여드리면 이건가? 잠시만요. 사진을 어 이거 맞네. 전에 영상 좀 보여드리면 이게 삼십일 케이에서 대략적으로 삼십일 케이 고점에서 나왔던 패턴입니다. 여기서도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그리고 세 번째 바닥 만들어주고 이제 진짜 찐상승으로 갔거든요. 그죠? 진짜 엄청나게 크게 올라갔잖아요. 여기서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바닥 나오면 첫 번째 고점이 나오고, 두 번째 바닥이 나오면 올라가서 또 두 번째 고점이 형성이 되고, 세 번째 바닥이 나와서야 이제 진짜로 찐상승으로 올라갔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바닥의 특징은 뭐냐?
저점이, 첫 번째 나왔던 저점이 가장 낮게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저점이 올라가는 형태. 두 번째 저점도 올라갔고, 세 번째 저점은 두 번째보다 더 높은 데서 형성이 됐고, 이런 식으로 고, 저점이 올라가는 형태. 그래서 찐상승으로 가는 형태. 이게 있고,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저점, 두 번째 저점, 세 번째 저점. 이때 특징은 뭐냐? 두 번째 저점에서 가장 최저점이 나왔다. 여기서 똑같습니다. 첫 번째 봉우리 만들어주고, 두 번째 봉우리 만들어주고, 그리고 찐상승으로 갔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첫 번째 바닥이 형성이 됐으며 첫 번째 고점이 형성이 되죠. 그리고 두 번째 바닥이 형성이 됐으며 두 번째 고점이 형성이 되죠. 그리고 세 번째 바닥이 나왔을 때 비로소 찐상승으로 갔다. 그죠? 이 패턴이 반복이 된다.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이 차트는 반대예요. 세 번째에서 최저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세 번째 바닥 보시면은 저점이, 저점이 점차적으로 내려가는 형태가 되고요. 그리고 이 고점도 첫 번째 봉우리, 그 다음에 두 번째 봉우리, 그죠? 그리고 나서 진짜 찐상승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점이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만큼 고점도 이렇게 내려오는 형태가 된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고 있다. 그러면 아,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현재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형태가 완성이 되는 게 아니냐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이런 식으로 형태가 완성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 여기서의 특징은 뭐냐? 여기서의 특징은 전에 이 이동평균선, 주황색, 노란색 이동평균선까지 올라왔다. 그리고 노란색 이동평균선까지 올라왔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공통점은 노란색 이동평균선에서 고점이 형성이 됐다. 노란색 이동평균선에서 고점이 형성이 됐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도 지금도 봤을 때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 같냐 복리야 라고 했을 때, 만약에 만약에 이 형태가 맞다면 만약에 이 형태가 맞다면 대략 첫 번째 바닥이 나온 게 맞고 첫 번째 고점이 출현한 게 맞다면 지금 현재 이, 여기 이 캔들이 두 번째 바닥이 맞을 거예요. 두 번째 바닥이 맞을 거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어느 정도 올라갈 거다. 올라가는데 어디까지 올라가냐라고 했을 때 저는 여기 이동평균선, 주황색, 빨간색 이동평균선 여기까지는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 노란색 이동평균선이 아닌 빨간색, 주황색 이동평균선 여기까지 올라갈 것 같아 복리야 라고 했을 때 그렇게 물으신다면 이때랑 보면은 지금 이동평균선 위치가 달라요. 위치가 다르다. 위치가 다르다. 그래서 제일 높게 형성된 게 노란색입니다. 이때는 제일 높게 형성된 게 노란색 이동평균선. 이때는 제일 높게 이동평균선이 형성된 게 노란색 이동평균선이다. 그러면 지금 현재 차트 와서 대입을 해보면 제일 높게 형성된 캔들이 빨간색이 아닙니다. 주황색이에요. 주황색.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날봉으로 봤을 때 날봉 차트 먼저 가서 보면은 제일 위에 있는 주황색 이동 평균선에서 대략 고점이 형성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여기 주황색 이동평균선 제일 위에 위치해 있는 여기, 여기까지는 재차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 주황색 이동평균선이 있는 위치가 대략 백십사 점 칠 케이입니다. 여기가 어디? 백십사 점 칠 케이 부근입니다. 칠 케이 부근. 여기가 백십사 점 칠 케이 부근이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만약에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온다고 했을 때, 가정했을 때, 저는 이동평균선 여기까지 올라오거나 또는, 또는 어디에요? 고점과 고점에 의한 이 검은색 저항선까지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재차 올라오고 나서 어디까지 올라오고 나서 여기, 여기서부터 현재 이 차트에서부터 이동평균선 여기까지 올라오거나 아니면은 검은색 이동평균선까지 올라오고 나서 올라오고 나서 전 재차 초록색 이동평균선 밑으로 하회하는 그림이 나올 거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도 또 맞출 수 있는 게, 볼 수 있는 게 뭐냐? 이거죠. 저점은, 저점은 계속적으로 올라가니까 얘가 올라갔다가 내려온다 한들 이 백일 케이 그리고 여기 백삼 케이 여기보다는 저점이, 저점이 높은 데서 형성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점차 이렇게 내려오면은 백일 케이, 백삼 케이 위에서 저점이 형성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큰 틀에서, 큰 틀에서 좀 보면, 큰 틀에서 좀 보면 정리를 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어디 구간? 대략, 대략 주황색 이동평균선까지 올라가거나 또는 어디까지? 검은색 저항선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재차 하락을 하여 대략, 대략 백삼 케이 위에서 세 번째 저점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줄 요약입니다. 두 줄 요약이 제일 중요해요. 비트코인 날봉 차트 대략 큰 시간봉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이냐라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보고 있다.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clears throat> 얘가 여기서부터 주황색 이동평균선까지 올라오거나 또는 검은색 이동평, 아니, 검은색 저항선까지 올라오고 나서 여기까지 올라오고 나서 재차 하락을 하는데, 하락을 하는데 어디까지 하락을 하냐라고 했을 때 저는 백일 케이와 백삼 케이를 이은 이 저점, 여기서 저점이 재차 형성이 되고 여기서 또 이제 진짜 찐상승으로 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차트를 좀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차트를 좀 보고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이거죠. 이거예요. 이걸 제껴두더라도 대략적으로 비트코인은 주황색 이동평균선까지 올라가거나 검은색 저항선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오늘 제일 중요한 한 줄 요약이 이겁니다. 오늘 제일 중요한 한 줄 요약이 이거. 별 다섯 개. 대략 주황색 이동평균선까지 올라가거나 비트는 재차 상승하거나 또는 검은색 저항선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여러분들이 궁금해야 할 비트코인 다음 움직임이 이동평균선 주황색까지 올라오거나 또는 검은색 저항선까지 치러 갈 확률이 높다. 지금 봤을 때 큰 틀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보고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 삼십 분 차트, 비트코인 삼십 분 차트 가서 보면, 비트코인 삼십 분 차트 가서 보면 저는 이런 식으로 파동 쪽으로 봤을 때 삼십 분으로 저는 차트, 그러니까 한마디로 파동 분석을 많이 하는데 삼십 분 차트로 파동 분석을 좀 많이 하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좀 보고 있냐? 여기서 보면 이런 식으로 보는 거죠. 어, 어, 일, 이, 어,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만약에 일 파, 그죠? 이 파, 그리고 삼, 사, 오로 떨어졌다. 이런 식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 파랑 사 파가 닿지 않습니다. 여기가 닿지 않는다. 그래서 정확하게 보면은 지금 딱 오 파로 다 딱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오 파로 딱 맞아 떨어진 것 같다. 여기서부터 일, 이, 그리고 삼, 사, 오로. 그래서 일, 이에 삼, 사에 오로 딱 맞아 떨어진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재차 하나의 상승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한 번 더 떨어지니까, 더 떨어져야 되니까, 더 떨어져야 되니까 저는 뭐 A, 그 다음에 재차 떨어져서 B, 그리고 C로 크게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좀 이런 식으로 삼, 사, 오로 올라갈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 상승 파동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다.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전 대략 백십사 점 칠 케이 여기까지 올라오거나 또는 얘가 이런 식으로 겨가지고 결국에는 이 검은색 저항선 맞고 재차 하락을 할 것이다. 하락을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좀 보고 있어요. 어, 그런 식으로 좀 차트를 보고 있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차트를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삼십 분 차트로 파동 쪽으로 다 봤을 때 지금 하락 파동이 다 나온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보고 있어요. 하락 파동이 지금 다 나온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말씀드릴 수 있겠다.
그리고 비트코인 네 시간 차트, 비트코인 네 시간 차트 가서 보면 여기서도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알에스아이 쪽으로도 지금 이제 바닥을 쳤다고 보고 있거든요. 알에스아이도 대략 이 바닥 부근, 여기 바닥 부근에 지금 다 왔다. Money Flow Index도 여기 바닥 부분에 다 왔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Money Flow Index가 좀 잘 맞다고 보는 게, 잘 맞다고 보는 게 Money Flow Index가 이런 식으로 과매수권에 있을 때 여기가 거의 비트코인 고점이었죠. 백이십육 개 쳤을 때. 그죠? 그리고 Money Flow Index가 이렇게 바닥이 내려왔을 때, Money Flow Index 이렇게 바닥 내려왔을 때가 백일 케이. 그죠? 그리고 또 백십오 케이 쳤을 때가 Money Flow Index가 이렇게 고점을 쳤죠. 그리고 Money Flow Index가 또 이런 식으로 바닥까지 내려왔을 때가 대략 여기 백삼 케이 부근. 그죠? 그래서 저는 Money Flow Index가 재차 여기서 올라가면서 결국에는 비트코인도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거다. 이런 식으로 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좀 재차 보고 있다. 그럼 또 Money Flow Index가 이렇게 과매수권, 과매수권 또 올라와서 과매수권 부근에 오면 고점이 이제 또 나왔다는 거고, 재차 한 번 더 하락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상승으로 갈 확률이 높다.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네 시간 차트로 봤을 때 알에스아이 그리고 Money Flow Index도 현재 어디 구간에 있다? 바닥 구간에 위치해 있다. 바닥 구간에 위치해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하락 파동이 다 나온 것 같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상승으로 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 바닥 구간에 보조지표상 바닥 구간에 위치해 있다라는 거는 상승으로 갈 확률이 높다. 이것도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 날봉 차트로 봤을 때 현재 두 번째 바닥이 나온 게 아니냐라고 좀 생각을 좀 하고 있고 하고 있고 네 시간 차트로 봤을 때도 Money Flow Index 알에스아이도 현재 바닥을 기고 있고, 그리고 그리고 여기 삼십 분 차트로 봤을 때 어떤 식으로 여기 일, 이에 삼, 사에 오 파동으로 이런 식으로 파동적으로 하락 파동이 다 나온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저는 지금 보고 있다. 그래서 메모장에 적어놨습니다. 파동적으로도 바닥이 나온 것 같고, 네 시간 차트 보조지표상으로도 바닥이 출현한 것 같고, 날봉으로 보더라도 두 번째 바닥이 나온 것 같다. 그러면 재차 백삼 케이에서 어느, 어느 정도 반등이 지금 나올 확률이 높다. 이런 식으로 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좀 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차트를 좀 바라보고 있고, 바라보고 있고, 그 다음에 테더, 테더 dominance도 작도를 해봤습니다. 테더 dominance 작도를 해봤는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세 번째 바닥 나왔죠. 그리고 나서 첫 번째 고점, 두 번째 고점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쐐기형으로 올라간 것 같아요. A, B, C로 쐐기형으로 올라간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말씀드리면 이런 식으로 쐐기형으로, 이런 식으로 쐐기형으로 만약에 올라온다면, 올라온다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상승 쐐기형 패턴이 만약에 출현이 한다면 아마 고점이 잡힌 상태일 확률이 높다. 고점이 잡힌 상태일 확률이 높다. 한마디로 한마디로 상승 쐐기형이 출현했다는 것은 여기서 고점이 잡히고 이제 얘가 내려와가지고 하방으로 이탈할 확률이 높다. 상승 쐐기형이 출현했다는 거는 이런 식으로 올라왔지만 결국에는 얘가 내려오고 반등이 나와도 결국에는 하방으로 이탈할 확률이 높다. 이거예요. 하방 이탈, 하방으로 크게 폭락할 확률이 높다. 상승 쐐기형이 출현했으니까. 그러면 <coughs> 테더 차트로 보더라도 상승 쐐기형 패턴이 출현했으니 어때요? 하방으로 갈 확률이 높다. 한마디로 하방 추세로 접어들 확률이 접어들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는 거죠. 진입할, 하방 추세로 진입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될 키포인트는 뭐예요? 테더 네 시간 차트로 봤을 때 상승 쐐기형이 출현했으니까는 결국에는 하방으로 테더도 내려갈 확률이 높다. 그러면 비트코인은 상승한다. 비트코인은 상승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는 거고, 삼십, 삼십 분 차트도 파동적으로 알에스아이 money flow index 보조지표상으로도 비트코인 날봉 이평선으로도 봤을 때 지금 비트코인은 올라갈 확률이 높고, 테더 차트로 봤을 때는 어때요? 비트코인이, 어, 테더 차트로 봤을 때도 비트코인이 올라갈, 상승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복리님 지금 시즌 종료 아닌가요? 라고 했을 때 사이클 쪽으로는 시즌 종료가 맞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봐야 될 게 뭐예요? 과연 이번 장세에서 사이클적으로 움직일 것인가, 아니면은 새로운 진짜 신세계가 신세계가 펼쳐질 것인가, 이렇게 봐야겠죠. 이렇게 봐야겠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역사적으로 재차 또 반복이 될 것인가 아니면 신세계가 펼쳐질 것인가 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잘 모르겠다. 그냥 저는 차트가 가는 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결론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가 지금 크게 봤을 때는 삼각수렴 구간이 맞아요. 크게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대형 삼각수렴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볼 수 있겠다. 저점은 이렇게 내려오고 아, 고점은 고점은 이렇게 내려오는 형태, 저점은 올라가는 형태. 결론적으로는 한 점에서 수렴을 하죠. 한 점에서 수렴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삼각수렴 구간에서 상방으로 저항선을 다 깨부시고 상방으로 올라가냐, 아니면 아니면 이 삼각수렴 구간에서 재차 하방으로 이탈하냐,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돼요. 차트적으로 기술적 분석으로 그냥 세력들이 가는 대로 가면 돼요. 세력들이 올라가면은 이거는 어때요? 찐 V장. 한마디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마지막 기회 찐 V장이 있다고 믿으시면 되고요. 하방으로 이탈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거 시즌 종료, 시즌 종료라고 보시면 돼요. 시즌 종료라고 보면 된다. 그래서 복리님 찐 V장으로 갈 거예요? 갈 것 같아요? 시즌 종료라고 보세요 라고 했을 때 저는 오십 대 오십 봅니다. 어, 오십 대 오십. 누구 편도 아니고 오십 대 오십 보고 있어요. 지금 봤을 때. 지금 봤을 때는 오십 대 오십이다. 새로운 역사가 쓰여지면서 진짜 찐불장으로 가냐? 아니다. 시즌 종료. 역사는 반복돼가지고 시즌이 종료될 거냐? 오십 대 오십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딴 거 볼 필요 없어요. 여기 저항을 깨고 올라온다면 찐상승이고, 여기 하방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가면 이거는 시즌 종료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이때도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이때 어느 때죠? 어, 이때, 이때도 말씀드린 게 뭐예요? 여기서부터도 여기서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했던 게 뭐예요? 여기서부터 강조했던 게 여러분들 딴 거 볼 필요 없다. 딴 거 볼 필요 없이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이 잡힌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저점이 올라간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이 잡힌 거 아니에요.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이 잡혔다고 볼 수 있잖아요. 조금 애매하지만. 그죠? 여기서도 여러분들 말씀드린 게 이 저점과 저점에 이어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면 찐상승이 맞다. 어, 찐상승 맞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게 뭐예요? 만약에 여기 저점이 뚫리면은 이건 시즌, 시즌 종료가 이거, 이거는 하락장으로 접어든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불편하게 볼 필요 없고 그냥 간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전에 있던 이런 식으로 내려왔을 때 이 파동 쪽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뭐 떨어졌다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떨어졌다 보면 이렇게 봤을 때 이 저항을 뚫지 못하고 떨어지면 시즌 종료고, 이걸 뚫으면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가는 찐 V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봤을 때 음, 여기 이렇게 길게 이렇게 길게 이렇게 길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뭐 일, 이에 그죠? 삼, 사에 오라고 떨어졌을 때 이렇게 하락파동이 완성이 됐고, 이 하락파동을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 하락 파동에 대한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 이거를 뚫으면 올라갈 수 있는 거죠. 뚫으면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여기서도 봤을 때 엄청나게 엄청나게 크게 지금 뭐다? 어, 저항 구간이 있잖아요. 여기도 파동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길게 한 파동, 그죠? 그리고 모르겠어요. 이게 하나의 삼 파동으로 봐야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만약 오 파동으로 볼 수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다. 어, 그건 잘 모르겠어요. 뭐 일, 이에 뭐 삼, 사에 오로 이렇게 되고 여기서 올라갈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하락으로 내려온 게 하락 파동이 다 나온 게 맞다면, 하락 파동이 다 나온 게 맞다면 백이십육 케이 이 강력한 저항 라인 여기를 뚫고, 이 저항 라인을 뚫고 올라갈 수 있겠죠. 이걸 색깔 바꿔볼게요. 빨간색으로. 이거를 빨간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볼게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얘가 이 저항, 강력한 저항 여기를 뚫지 못하고 재차 하방으로 이탈하면 시즌 종료고, 이 빨간색 저항선을 뚫고 결국엔 올라가면 이거는 백이십육 케이를 넘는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그냥 심플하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그 시즌 종료다 아니다, 그걸 판별할 수 있는 판독기는 이 빨간색 저항선 여기를 뚫고 올라오냐 캔들이, 아니면 여기를 뚫지 못하고 재차 쳐맞고 하락하냐, 이걸 보시면 돼요. 쳐맞고 저항 맞고 하락하면은 시즌 종료, 이 빨간색 저항선을 올라와서 뚫어주면은 진짜 찐상승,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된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지금 봤을 때는 얘가 올라오고 나서 재차 여기서, 여기서 상승하는 이게 찐상승으로 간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크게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내려오고 올라오고 내려오고 올라오고 내려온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찐상승으로 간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삼각수렴, 거대한 이 삼각수렴을 수렴했다가 이 안에서 수렴했다가 이제 찐상승으로 가는 이런 식, 뭐예요? 이런 진짜 찐불장 시나리오가 있을 거고, 얘가 재차 올라갔다가 맞고 떨어져. 그리고 나서 올라오는 척하면서 깊게 떨어져. 이러면은 시즌 종료. 이렇게 되면은 시즌이 어, 종료된다. 시즌 종료가 된다. 그래서 저는 지금 봤을 때 그냥 비트코인 선물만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저배율 한 다섯 배로 선물만 하고 있고요. 지금 저는 절대적으로 크게 길게 가져가는 포지션을 잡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단타 또는 스윙으로 지금 뭐예요? 지금 대응을 하고 있거든요. 단타 또는 스윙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영 점 육일팔, 칠팔육 여기서 어느 정도 롱 포지션을 받고, 그리고 나서 어떤 식으로 매매할 거냐, 얘가 올라왔을 때 이 백십사 점 칠 케이 여기서 익절해주거나 또는 빨간색 저항선 여기서 모두 익절해주고 모두 익절해주고 재차 하락을 하면은 여기서 재차 또 물량을 모아서 홀딩을 할 계획이다. 여기서 롱 물량을 모아서 얘가 올라가서 뚫으면은 계속적으로 홀딩하는 거고, 얘가 여기서 올라가는 척하고 재차 하방으로 빠지면은 어느 정도 뭐 본절가, 본절가에 스탑 로스를 걸던가 또는 제가 생각하는 어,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손실을 봤을 때 잘라내던가 이런 식으로 좀 보고 있어요. 어, 그런 식으로 좀 보고 볼 거다. 그런 식으로 좀 매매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 분 차트로 봤을 때는 삼십 분 차트로 봤을 때는 어떠한 파동 쪽으로 올라간다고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파동 쪽으로 올라간다고 절대적으로 보여지지가 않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니까 이게 파동 쪽으로 올라간다고 조금 보기는 힘든 것 같아요. 파동 쪽으로 올라간다고 보기는 좀 힘든 것 같다. 파동 쪽으로 올라가는 거는 좀 보기 힘든 것 같고, 오히려 오히려 이렇게 쐐기형이 좀 나오는 것 같다. 오히려 이렇게 쐐기형이 나오는 게 아니냐. 어, 이렇게 쐐기형이 나오는 게 아니냐. 그러면은 이 상승에 대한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오고 나서 그리고 재차 찐상승으로 갈 수 있겠죠. 크게 올라갈 수 있겠다. 그래서 지금 오히려 오히려 여기서부터 올라온 게 이게 하나의 일 파, 그죠? 그리고 대략 삼 파리까지 내려오고 그 다음에 삼 파, 사 파, 그 다음 오 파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삼 파, 사 파, 맞아 오 파로 뭐 여기까지 올라가던지 아니면 빨간색 저항선까지 맞고 내려오던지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바라보고 있다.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떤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서 이게 아싸리 하나로 묶어서 이게 일 파고 내려오는 게 이 파, 그 다음에 삼 파, 사 파, 오 파로 올라가지 않겠냐. 어, 이런 식으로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차트를 좀 어, 눈여겨보고 있다. 바라보고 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그 다음에 테더 차트로 앞으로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일지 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시즌 종료가 아닌, 시즌 종료냐 아니냐 이거에 대한 답변은 해드린 것 같습니다. 여기 빨간색 저항선을 뚫고 올라간다면 찐상승, 빨간색 저항선을 결국에 뚫지 못하고 하락한다면 시즌 종료, 둘 중 하나가 될 겁니다. 그거는 시간이 알려준다. 이거는 시간이 알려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알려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 오전 여덟 시 이십일 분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찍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